사형수들의 소름 돋는 마지막 한마디 다섯 가지. 일. 제임스 프렌치. 전기의자에 앉은 그는 집행 직전 언론을 바라보며 블랙 유머 한마디를 던졌습니다. 이건 프렌치 프라이의 끝이야. 자신의 죽음을 튀겨지는 감자에 빗댄 이 농담에 현장에 있던 교도관들과 취재진은 말문이 막혔다고 전해집니다. 이. 칼 판추람. 스무 명 이상의 피해자를 낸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 반성이라고는 없었습니다. 불은 어디 있어? 내가 지옥에 먼저 가서 준비해야 하니까. 그 말은 스스로 자신의 지옥행을 인정한 동시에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로 주변을 섬뜩하게 만들었습니다. 삼. 존 스펄링. 플로리다에서 사형제도 부활 이후 첫 번째 집행 대상이 된 인물. 죽기 전 이렇게 말했습니다. 사형은 가난한 자와 약자를 위한 정의일 뿐이다. 이 발언은 이후 미국 내 사형제도 논쟁을 촉발시키기도 했습니다. 사. 피터 커트. 뒤셀도르프의 흡혈귀로 불린 독일의 연쇄살인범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. 내 목이 잘리는 순간 내가 피가 흐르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? 이 기이한 말은 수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회자되고 있습니다. 오. 로버트 알톤 해리스. 죽음을 앞둔 그는 고요한 분위기 속에서 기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. 지금부터 방송 시작이야. 이 발언은 그가 현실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었는지, 그리고 마지막까지 자신을 주인공이라 여겼다는 광기 어린 자의식을 보여줍니다. 구독하시면 매일 더 흥미로운 영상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.